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요즘 제가 자가격리 기간이라 지원받은 스팸이 있어서 뭘 해먹을까 고민하다 감자 스팸 두부 짜글이를 준비했습니다. 준비 재료는 스팸, 두부, 감자, 양파, 대파, 청양고추. 양념은 정수물, 고추장, 고춧가루, 다시다, 마늘, 맛술, 물엿 준비해주세요. 야채를 준비하겠습니다. 대파를 좋아해서 두 개를 이용했는데 저는 딱 좋았습니다. 대파가 작은 거라면 넉넉히 넣으셔도 좋을 거예요. 이렇게 대파를 반을 갈라서 삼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세요. 양파는 반 개만 사용했습니다. 밥을 비벼 먹을 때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두께로 썰어주세요. 요즘엔 청양고추가 맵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넉넉히 넣었습니다. 청양고추는 취향껏 넣어주세요. 고추는 쫑쫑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감자를 넣어줄 건데요. 어차피 비벼서 먹을 거라 얇게 편을 썰어서 먹기 부드럽게 썰어 주었습니다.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 고추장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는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미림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다시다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스팸은 비닐 봉다리에 넣어서 주물주물해서 부숴주세요. 냄비 바닥에 스팸을 깔아주세요. 그 위에 얇게 썬 감자를 올려줍니다. 감자 위에는 양파와 대파, 고추를 골고루 섞어서 익었을 때 향이 골고루 잘 어우러지게 양념과 야채를 켜켜이 올려줍니다. 두부를 올려주시고 양념장을 위에 뿌려줍니다. 물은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었습니다. 처음에는 뚜껑을 열고 자박자박하게 있는 국물과 소스를 잘 섞어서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중불로 줄여줍니다. 십 분쯤 끓어오르면 감자가 익었는지 확인하시고 익었으면 후추를 뿌려주세요. 후추 넣어주시고요. 익었으면 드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거 삼 일 연장 먹었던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